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우리 나리 벌써 관심을 보이나요? 펫페어에 갔더니 이렇게 잘 들어가 있길래 일단 주문했답니다. 간식을 드라이룸에 넣어놓고 들어가도록 했어요. 일단 간식 찾으러 잘 들어가더라고요. 약간 바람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람을 켜니 슬슬 망설임이 많아졌어요. 간식을 코 앞에 두고 유인도 해봤어요. 여기까지 금세 적응하더라고요. 이제 문을 닫고 적응하는지 지켜봤어요. 당연히 간식을 주면서 하되 시간을 점차 늘렸어요. 자신감을 얻고 바로 목욕을 했어요. 목욕을 끝내자마자 물기를 닦아주고 부푼 마음으로 드라이룸을 작동시켰어요. 일단 문을 닫고 다시 시도했지만 실패네요. 문제점은 첫째, 적응 기간이 너무 짧았고, 둘째, 따뜻한 바람이 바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아마 추웠을 수도 있었어요. 다시 매일매일 적응 훈련을 시작했어요. 특히 산책 다녀와서 몸에 먼지도 털 겸 훈련을 많이 했어요. 문을 닫는 게 아직은 어색해도 조금씩 적응해가는 게 보였어요. 안에서 기다려 손짓을 이해하는 것 같았어요. 약 이 주 후 다시 도전을 했답니다. 이제는 들어가서 잘 앉아 기다려요. 말리는 시간도 빠르고 좋았어요. 목욕하느라 피곤했는지 빗질을 해주니 이렇게 곤히 자네요. 빨리 잘 적응해줘서 고마워, 나리야.